실수에서 이하입니다. 자, 아!
우와.
왜 꺼졌어?
잠시만. 오, 살았다.
야야야. 야.
저는 핑이 안 좋은 컴퓨터라서 좀 안 그래요. <laughs> 이거는 마음엔 안 들어. 5점.
그래.
10점.
오, 나도 그래. 오, 이거 너무 좋다.
0점.
0점? 오케이. 야, 이거 좋다.
10점 만점에 1000만점.
10점. <laughs> 꼭 그렇게 해야 돼? 자, 그럼 유정이의 키보드 타워 스타트!
띠띠띠.
야, 유정아, 근데 돼지는 못 깨는 타워 1시간 동안 하면은 admin 등급 준대.
와우. 그 사람이 돼지라서 그런 거 봐.
<laughs> 떨어졌다. 내 차례.
아!
아, 나.
너무해. 슬라임이나 만지면서 찍어야겠다.
아니, 니마 왜 슬라임 만지는 거 찍어?
슬라임 찍어줄게.
야!
내 것도 찍어줄 거임. 야, 이거 봐봐.
<laughs>
오늘 저희 밤샐 거예요.
네, 맞아요.
밤새는 브이로그까지 찍을 거예요.
네, 함께 찍을 겁니다. 근데 영상이 너무 길면 또
3화, 4화 이런 걸로 나올 수도 있어요.
돈 나오니까 4화까지 만들게요.
오. 짠짠. 막아버릴게.
야!
알았어. 저희 방은 돼지우리입니다. 정답. 예.
오빠.
설아야, 나 이거 정리해야 돼.
정리?
어, 정리해야 되니까. 아니, 그거 말고.
예, 근데 이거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엄마, 우리 이거 치워도 돼.
뭐? 뭔데?
우리 옆에 있는 거.
바닥에 깐 거?
어.
그냥 깔고 자.
왜냐하면 우리 둘밖에 없어서 괜찮아.
유정아.
어. 아, 그래? 그럼 우리 이렇게 자자. 일단 여기가 내 자리. 다 들어.
잘 거야?
아니, 이따가 잘 거야.
안 돼, 죽었다.
아, 그럼 내 차례임. 아, 설아야. 설아야, 이거 너 이거 만지고 있어, 찍으면서.
아, 나 찍으면서 못 만지는데.
그럼 넣어놔. 저는 타워 고수예요. 회오리도 되고.
저도 회오리 돼요.
아니, 컴퓨터로.
나도!
위로 회오리도 됩니다.
거짓? 위로 회오리는 전 별로 안 되지만 전 중간 정도.
저는 그거 월 홉도 돼요.
월 홉은 전 안 되지만 그래도 최대한 하려고 노력합니다, 전.
아니, 설아야, 너 되잖아. 거짓말 그만 쳐.
아니, 진짜. 아니, 타워 월 홉은 안 되는 거 알잖아.
아니, 너 99에서는 겁나 잘하잖아.
<laughs> 아니, 99에서 맵 하는 거는 그냥 해본 건데.
너 99에서 맵에 올라갔잖아.
아니, 그냥 했는데.
너 회오리에서 올라갔잖아. 그거 월 홉.
아, 그냥 했다고, <laughs> 진짜로.
알았어. 예, 체크포인트.
오케이, 체크포인트 했으면 이제 내 차례야.
아!
어, 괜찮아.
체크포인트 눌러.
야, 근데 다행히.
아이, 클릭, 클릭. 야.
어? 여긴 어디? 난 누구?
가라. 자, 사람은
따. 따. 봤어?
오케이.
우와.
저는 슬라임을 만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트롤 구역이네요.
네, 잠시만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여기 중요한 부분입니다.
잠시만요. 중요한 부분.
조금씩 가는 게 중요. 여기서 점프는 필수죠.
자, 우리 잠시 이따가 거의 끝 꼭대기에서 만나요. 자, 여러분, 체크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 갑자기 유리 느낌이네.
유리 같은 느낌인데, 이거 사라지는 거네요? 색깔 예쁘다. 우와, 젤리다, 젤리, 꿀젤리.
아, 아파, 아파. 아프다. 빨리 가야 한다.
빨리, 빨리.
따, 따, 셋, 오!
아, 자.
세 방, 삼, 세 방 컷.
설아야, 잠시만, 나 화장실 좀.
어.
저 화장실 다녀와야 돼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유정아. 이거 체크포인트에 왔습니다. 한유정을 기다려야 해요. 봐보세요. 헷.
자, 저 왔습니다.
야, 갑자기 타워가 어두워졌어요.
저 왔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타워가 어두워졌습니다.
뭐야, 댓글은 왜 이렇게 많아졌어?
몰라. 댓글이가 아니고,
댓글이 아니라 채팅, 채팅.
아니, 너 방금 전에 댓글이랬잖아. 거기에서 떨어지면 내가 눌러가지고 따 하면서 내가 화끈함.
따, 떠, 떠, 여기.
이제 네가 좀 카메라 좀
나 이제 제가 다시 카메라맨이 되었습니다.
여기 손 끼워서. 아니, 손 끼우라고 친구야.
아, 잠시만. 물 흘려갖고.
흘렸어?
흘려갖고 괜찮아, 근데. 안 죽어.
아, 이거 맘 편하네.
이거 힐링이니까 우리 조용히 해주자.
그래. 여러분, 저희
잠시 힐링 타임.
네, 그니까 이제부터 조용히 해.
조용히 해라.
그래. 아니, 내가 말해주려 한 거잖아.
내놔. 내놔. 이놈아.
이렇게?
자, 저는 이제 힐링 구역을.
어차피 여러분, 어차피 힐링이라 지금 조용히 해야 하니까 저희 이제부터 말 안 할 겁니다. 타워 정상에 올라가면 말을 할게요. <clears throat>
아, 잠시만요. 공지사항 있습니다. 자, 우리가 타워 올라갈 때 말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그거 텍스처로 얘기를 할 거예요. 이미 텍스처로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이요?
이미 텍스처로 얘기하고 있지만 그래요. 예, 알았겠죠? 뭐야 저거. 흔들거리고 깨물거리네. 우리가 저거 열쇠를 깨물어? 아, 맞다.
아, 어쨌든 들어.
조용히 하기로 했는데.
소리 너무 좋다.
이제 조용히 할게요. 진짜로 조용히 할게요.
시우 시작! 야, 잠깐만, 타임. 웃는 거 정도 된다고 해줘라.
아, 오케이. 웃는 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희가 말을 조금씩만 할게요, 제발.
네, 그건 인정해주세요.
자, 잠시만.
말 안 함.
설아야, 이거 잡아봐. 멈추고.
아.
아니, 내가 멈추고라 했지.
따.
자, 여기 잡아. 여기 잡고. 자, 여러분들. 자, 만약에 저희가 중간중간에 말했다고 막 뭐라 하시면은 그게 악플 같은 거잖아요. 그럼 요거 있죠? 요거처럼 이걸 제가 이걸 이렇게 부실 건데 님들도 방송사고, 방송사고, 방송사고.
야씨!
<laughs> 좀 전은 방송사고였고요. 아, 이번에는 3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에 있으면 봐요. 빠이!